안녕하세요. 주식으로 부자 되고 싶은 남자 구남 원기둥입니다. 스트레스 받는 단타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수익 낼 수 있는 저만의 투자 전략을 꾸준히 업로드할 예정이오니 잘 참고하셔서 성공 투자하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자, 오늘 시장 상황을 살펴보면요. 자, 코스피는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강세를 보이면서 0.77% 상승하면서 3271포인트로 마감을 했고요. 자, 코스닥도 보시면 어제에 이어 오늘도 좀 강세를 보이면서 1043로 마감을 했습니다. 저번 주에 옵션 만기일과 그 다음에 코로나 확진자 수가 급증을 하면서 단기에 변동성이 컸지만 그 이후에 지금 강하게 반등하고 있죠. 자, 오늘도 지금 우리나라의 뭐 코로나 확진자 수가 급증을 하고 있는데, 자, 코로나는 뭐 단기 악재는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단기 악재. 근데 지속적인 악재는 될 수 없다고 봅니다. 이미 백신 나와서 백신 맞고 있고, 예, 백신 접종률이 떨어지는 나라들이 이거 변이 바이러스인가 이런 게 좀 취약하다고 해요. 네, 시장에서는 지금 코로나 확진자 수 급증을 단기 악재로는 보이는데, 중장기 이런 악재로는 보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만약에 이게 계속되는 악재라고 생각하면 이틀 연속 이렇게 반등하면 안 되죠. 그렇죠? 시장 자체는 지금 코로나 확진자 수를 단기 악재이지만 그보다 더 지금 실적 시즌이 돌아오면서 실적주, 강한 실적이 나오는 이 실적주들이 강하게 상승하는 흐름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업종별 흐름을 보시면 코스피도 거의 대부분의 업종들이 상승했어요. 하락한 업종은 종이목재하고 의약품밖에 없죠. 다 상승했고, 코스닥도 보시면 오늘 거의 다 대부분 상승했고 하락하는 업종들은 많지가 않습니다. 오늘 시장 자체가 전반적으로 다 강세를 보였고, 그 중에서 특히 2차전지가 최근에 연일 불을 뿜고 있죠. 제가 2차전지 관련주에 대해서는 매도 의견을 내지는 않았습니다. 매도하면 안 된다. 그죠? 자, 2차전지는 앞으로 자, 이 자동차 쪽에 패러다임이 바뀌는 거예요.
네, 시장이 아예 바뀌는 겁니다. 내연기관에서 전기차로 바뀌는 거죠. 또 패러다임이 바뀌는 속에서 지금 구조적으로 성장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지속적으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차전지 관련주들은 중간중간 쉬었다가 가겠지만 얘네들은 지금 구조로 시장을 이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여러분들이 팔면 안 되고요. 계속해서 이 구조적으로 지속적인 성장이 이루어질 때까지 계속 보유해 나가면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겁니다. 제가 볼 때는 이게 2차 전지들이 이제 단기에 급등해가지고 좀 쉬어갈 수도 있겠죠. 근데 쉬어가고 나서 저는 또다시 저는 우상향 가능성이 저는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자, 이런 2차전지 관련 종목들, 실적이 급증하는 종목들을 매수했다고 하시면 단기 투자하지 마시고, 예, 중장기로 길게 가져가 보는 그런 전략을 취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지금 미국 증시를 한번 보시면요. 미국 증시가 자, 다우하고 S&P 500은 지금 약보합 많이 빠지지 않고 있죠. 나스닥은 좀 강보합 약간 상승하고 있고, 미국 증시는 오늘 좀 쉬어가는 모습들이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자 0.38% 약세지만 보면 신고가 낸 이후에 지금 눌림목 구간이죠. 눌림목 구간. 그래서 미국 증시도 여전히 양호하다 라고 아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음에 지금 보시면 달러 인덱스입니다. 달러. 자, 달러가 6월 초중순부터 강하게 상승하죠. 자, 이때 왜 이렇게 상승했냐면 테이퍼링 이슈가 나왔어요. 긴축 얘기가 나온 거죠. 그러면서 자, 달러 쪽으로 자, 돈이 몰린 거죠. 근데 최근의 모습을 보시면 달러가 자, 여기에서 좀 지지부진하죠. 힘이 지금 지지부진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좀 주춤하고 있고, 아마 달러가 여기 지금 이게 지금 저항선 쪽에 와서, 예, 저는 여기서 강하게 올라가기보다는 더 주춤하거나 아니면은 하락세로 바뀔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달러가 약세가 되면 원화 가치는 상승을 하겠죠. 그럼 어때요? 원달러 환율 어떻게 돼요? 그런 하락을 하겠죠. 환율이 하락하면 자, 외국인들이 매수가 들어오겠죠. 그래서 주식시장은 다시 좋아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지금 달러 인덱스가 아직은 단기 고점에 있지만, 지금 모습에서 어떻게 움직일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지금 구간에서는 여기서 강하게 상승하기보다는 박스권 옆으로 횡보를 하거나 아니면 조금 조금씩 하락하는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 예측을 합니다. 자, 보시면 이 기사를 보시면 돼요. 자, 보세요. 자, 연준이 다른 선진국의 긴축이 뒤처질 수 있다. 그래서 달러의 약세가 될 것이다 라는 기사입니다. 네. 지금 미국 Fed는 통화 긴축 전환이 다른 선진국보다 늦춰질 수 있다고 지금 미국의 은행인 웰스파고가 전망을 했어요. 자, 달러화가 보세요. 단기적으로는 강세예요. 그래서 테이퍼링이라든지 이런 이슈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강세를 보이고 있지만 중기적으로는 약해질 것이다. 왜냐하면 자, 미국 이 Fed보다 주요 10개국 G10 중앙은행들이 자산 매입 속도를 늦추거나 연준이 앞서 금리 인상을 했기 때문에. 네. 그러면 자, 금리로 이게 돈은 자금 이동을 하는 거죠. 금리 인상하면 금리 인상하는 쪽으로 돈이 움직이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자, 이 10 국가들로 돈이 움직일 거고 상대적으로 달러가 약세를 보이고 있다. 네. 그러니까 미국보다 이 다른 주요국이 먼저 긴축을 하거나 금리를 인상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그로 인해서 달러가 약세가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달러는 여기서 계속 치고 나가기보다는 예, 횡보를 하거나 좀 약세를 보이는 흐름, 그런 흐름들이 나올 것으로 좀 예상이 됩니다. 자, 그리고요, 지금 최근에 2차전지 관련주들이 지금 급등을 하고 있죠. 자, 오늘은 L&F가 지금 18, 19% 급등했고, 양극재, 선보, 전해질 쪽이 쭉 신고가를 내가고 있고. 자, 이게 왜 이렇게 가냐면 지금 유럽연합의 부분별 탄소 감축 정책이 이번 주에 발표가 됩니다. 호재죠, 호재. 친환경 에너지 쪽에 호재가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리고 EU뿐만이 아니라 연내에 미국도 그린산업 관련해서 인프라 투자안이 확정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EU하고 미국발 호재로 인해서 지금 2차전지 관련주들이 지금 급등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 우리나라 2차전지주들이 다른 나라에 비해서 좀 덜 올랐어요. 중국 같은 경우에 보세요. 중국. 6월 1일부터 7월 12일까지 주가인데 보면 이 전기차 관련된 ETF 있잖아요. 그게 무려 30%를 급등했어요.
그리고 글로벌 리튬 배터리 테크 ETF도 22.77%가 급등했습니다. 반면에 우리나라 2차전지 쪽 ETF는 퍼센트밖에 못 올랐어요. 지금 중국하고 이 글로벌 이런 ETF에 비해서 2분의 1밖에 못 올랐고, 심지어는 중국에 비해서는 지금 3분의 1밖에 못 올랐어요. 많이 못 오른 거죠, 글로벌 대비해서. 그래서 앞으로 더 오를 가능성이 높은 거고, 그리고 이거 지금 2차전지 소재주 실적 전망을 보세요. 자, 이 양극재부터 음극재, 그 다음에 양극재, 음극재, 가차, 포스코케미칼, 뭐 전해질 분리막, 동박이 있죠. 얘네들의 실적을 보시면, 자, 작년 대비해서 올해 영업이익 전망치입니다. 자, 이게 지금 이 뒷부분이 작년 대비해서 증감률이에요. 에코프로비엠은 전년 대비 72% 급증하고, L&F는 전년 대비 무려 1460%가 급증을 합니다. 영업이익이 예상치가. 그 다음에 대주전자재료 165, 포스코케미칼도 131, 선보 63%, 대한유화 89, SKC 96%. 자, 이렇게 실적이 급증하고 있으니 당연히 주가가 강하게 올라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네. 자, 그리고 보면, 자, 보세요. 자, 지금 유럽발 호재가 한국 기업의 유리라고 하죠. 이게 뭐냐면, 지금 유럽의 전기차 시장 성장 속도가 예상보다 빠릅니다. 왜냐하면, EU는 14일 기후변화 해결을 위해서 입법 패키지 Fit for 55를 발표할 예정이래요. 자, 요거 기준에 따르면 2030년까지 신차 기준 탄소 배출을 올해 대비 65% 감축해야 되고, 그 다음에 2035년부터는 제로로 만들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2035년도부터는 내연기관차를 팔 수 없다는 얘기예요. 그럼 뭐요? 이게 거의 전기차 쪽으로 가겠죠. 물론 수소차도 있겠죠. 근데 전기차 비중이 훨씬 더 크죠, 지금. 그러다 보니까 지금 엄청난 호재를 앞두고 2차전지 관련주들이 급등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올해 연말에 폭스바겐에서 차세대 전기차 플랫폼을 위한 대규모 발주가 나옵니다. 자, 이 폭스바겐이나 뭐 유럽의 이제 완성차 업체들이 배터리를 내재화를 한다고는 하지만 이 내재화가 쉽지가 않습니다. 네. 배터리 기술력이요, 진입장벽이 엄청 높아요. 쉽게 생산하기도 어렵고, 예. 그리고 막 그 대량으로 양산하기도 어렵습니다. 투자를 한다고는 하지만 쉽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기존의 배터리 업체들한테 일감을 몰아줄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런 호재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 2차전지들이 지금 급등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2차전지 급등이, 예, 단기 급등에 따라 좀 쉬어갈 수는 있지만 아직 갈 길이 멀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비빅주들이 다시 달리고 있다. 비빅 지수가 지난달에 지금 13% 상승을 했고, 그래서 보시면 비빅이 뭐죠? 배터리, 바이오, 인터넷, 게임. 이게 약자죠, 비빅. 저는 여기에 플러스 알파로 반도체 B도 추가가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성장주들이 그동안 금리에 예민했죠. 금리가 올라가면 상대적으로 성장주에는 악재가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성장주들은 투자를 엄청 많이 하거든요. 투자를 엄청나게 하는데 금리가 올라와요. 투자를 상대적으로 못 하겠죠. 악재인 거죠. 근데 금리가 지금 10년물, 미국의 10년물 국채 금리 보면 지금 1.3% 되죠. 약세예요. 그리고 지금 코로나 변종 확산에 따라서 경기 회복 속도가 신중론이 제기되면서 실적이 뒷받침된 후 성장주로 지금 주도권이 넘어가고 있다. 이미 지금 시장은 경기 민감주에서 지금 성장주로 돈이 계속해서 움직이고 있죠. 이미 움직이고 있어요. 자, 그리고 보시면 자, 코로나19 델타 변이 바이러스가 자, 경제 회복이 당초 예상보다 더딥니다. 자, 요게 뭐예요? 경기 민감주들이죠. 경기 민감주. 그래서 얘네들이 지금 더딘 거죠. 어디야? 코로나 때문에. 그래서 지금 꿈 있는 주식들이 재차 부각돼요. 꿈 있는 보시면 미래, 내 혁신, 때를 바꾸는 거죠. 얘네들이 지금 주식들이 지금 부각이 되면서 강하게 상승하고 있죠. 흔히 말하는 성장주들이죠. 성장주. 10년물 국채는 1.3%대 안정화를 하고 있죠. 지금 시장의 자금들이 경기 민감주는 아니라 성장주들도 움직이고 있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자동차주들이 최근에 뭐 차량용 반도체 부족 사태로 인해서 많이 힘들었죠. 힘들었는데 그게 조금씩 풀리고 있어요. 차량용 반도체 수급이 개선되고 있고요. 자, 이로 인해서 현대차 완성차, 현대차의 판매가 지금 51% 급증했고 2분기 어닝 서프라이즈 전망입니다. 그러면 현대차 매출, 2분기 매출을 보면 29조, 그 다음에 영업이익은 1조 8천억 정도 예상합니다. 매출은 전년 대비 32% 증가하고요. 영업이익은 무려 218% 증가합니다. 뭐 물론 이게 작년 코로나 인해서 기저효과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작년 2분기에 코로나로 타격을 엄청 컸죠. 차량 판매량이 줄었는데 그로 인해서 지금 급증하고 있고, 기아도 마찬가지로 매출이 지금 57% 급증, 그 다음에 영업이익은 기아는 무려 832% 급증을 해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2분기가 실적 실적 어닝 서프라이즈죠. 실적이 서프라이즈 할 수 있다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자동차주들이 지금 다시 실적과 업황 개선에 의해서 지금 다시 주도주로 부각될 수 있다라는 내용이고요. 현대차는 지금 2, 4분기에 전년 대비 50.1% 급증한 100대를 팔았고, 기아차도 46% 증가한 76만 대를 팔았죠. 그러면서 판매가 이렇게 급증하니 당연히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올 것이다 했는데, 자, 2분기뿐만이 아니라 하반기도 지금 실적이 좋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말씀드렸죠? 차량용 반도체 수급이 완화가 되고 있다. 네, 글로벌 자동차 시장이 계속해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적 개선은 하반기에도 지속될 거고, 자, 현대차 노조가 지금 파업이 이슈죠. 근데 보면 2011년부터 18년 동안 8년 연속 파업을 했는데, 이 파업하는 기간 동안 주가가 하락한 적이 지금 2011년과 2017년 두 차례밖에 없대요. 파업이 큰 악재가 아닌 거예요. 파업 악재고 아니고 문제는 이런 거죠. 차량용 반도체 수급 문제가 3분기부터 완화가 돼요. 그러면 차 생산을 더 많이 할 수 있겠죠. 그러면 실적이 더 좋아지는 거고. 그래서 지금 이런 단기적인 그런 악재, 파업보다는 성장, 네, 현대자동차, 그 다음에 기아차의 성장성에 주목을 해야 된다 하고, 현대차는 3, 4분기에는 G80 EV 전기차, GV60 전기차, 제네시스 전기차가 나온다고 하네요. 그리고 기아는 지금 많은 관심을 얻고 있는 지금 EV6 전기차, 이런 전기차들이 신차가 출시됨에 따라서 글로벌하게 판매량이 증가가 될 수 있겠죠. 실적이 더 좋아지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자동차 업종도 계속 눈여겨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비트코인. 요즘 비트코인 재미없죠. 3,800만원에서 4,000만원 박스권이긴 한데, 비트코인이 제가 볼 때는 지금 제가 생각할 때는요, 제 시세는 끝난 것 같아요. 제 시세. 이제 하락하는 와중에 그냥 반등 정도. 그리고 이제 비트코인 쪽은 이제 암호화폐 쪽은 재미없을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 이런 비트코인 이런 거보다 주식 쪽 투자를 하는 게 저는 맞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설명드린 내용에 대해서 공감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종목들 차트 좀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천보 오늘도 급등했죠. 오늘도 7.76% 급등했는데 장중에 무려 11%까지 급등을 했습니다. 자, 천보의 일봉인데요. 자, 월봉을 한번 보실게요. 월봉을 보시면 자, 이게 코로나 터지고 나서 작년에 1차 이렇게 급등을 합니다. 그렇죠? 급등하고 나서 몇 개월 동안 오랫동안 조정을 해요. 옆으로 횡보를 하죠. 그러다 다시 치고 나갑니다. 자, 1차 상승, 2차 조정했죠. 3차 상승이 나가고 있는 겁니다. 이게 가고 있다. 강하게 가고 있는 겁니다. 지금 천보. 그리고 코스모 신소재, 얘도 지금 신고가 내고 가고 있죠. 2차전지. 그 다음에 L&F 2차전지, 얘는 오늘 18% 급등하면서 그동안 좀 못 갔는데 오늘 급등하면서 한 방에 신고가를 내버렸습니다. 2차전지 이런 지금 중소형주들이 좀 강합니다. 그리고 삼성 SDI도 대형주 중에서는 조금 강하게 좀 반등을 하고 있다. 2차전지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아직도 갈 길이 멉니다. 중간중간 쉬었다 가겠지만 저는 아직도 갈 길이 멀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 CS윈드, 이제 풍력주들도 지금 친환경 정책, 예, 유럽도 그러고 지금 미국도 그러고 이 친환경 정책이면서 자, 조금씩 조금씩 꿈틀대고 있고, CS윈드도 보시면 풍력이죠. 얘가 올해 1월 달에 이때 고점 찍고 슝 한 방에 내려왔다가 지금 옆으로 횡보하고 있죠. 이게 어느 순간 치고 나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외국인들은 물량을 안 팔고 있습니다. 그래요. 샀다가 계속 옆으로 안 팔고 있어요. 그래서 이 풍력 관련주도 한번 지켜볼 필요, 아직은 뭐 강하진 않지만 지켜볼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해성DS 차량용 반도체 보세요. 자, 어제 이어서 또 오늘도 이게 좀 올라오고 있습니다. 1.25% 상승하면서 여전히 차트가 강한 모습이고, 그 다음에 반도체 쪽 테스나 이미지 센서 쪽이죠. 테스나도 지금 보시면 강하게 올라오고 있고, 반도체 쪽도 이제 움직일 때가 됐습니다. 반도체 여러분들 반도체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움직일 때가 된 것 같아요. 미리 움직이는 종목도 있지만 조금씩 조금씩 꿈틀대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그리고 APTC, 이 반도체 장비주도 얘도 그동안 4월 20일부터 거의 3개월 동안 3개월 가까이 가격 조정도 하고 기간 조정도 했습니다.
자, 이제는 제가 볼 때는 조정도 어느 정도 했고 이제는 올라올 때가 됐다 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반도체주도 실적이 엄청나게 좋기 때문이죠. 올라올 때가 됐다고 저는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네이버가 지금 미국의 나스닥 빅테크 주들이 강세를 보이면서 네이버가 오늘 5% 급등하면서 또 신고가 내버렸고, 네? 그리고 반면에 카카오는 좀 쉬고 있죠. 자, 이때 6월 24일 날 고점 찍은 이후에 좀 쉬고 있죠. 쉬고 있고. 그 다음에 제가 최근에 영상에서 집중 설명드렸던 SL 자동차 부품주, 얘도 제가 사볼 만한 위치라고 했죠. 오늘 좀 강세를 보였고, 네, LG전자 이 종목도 제가 최근에 집중 말씀드렸죠. 이것도 최근에 좀 조정 이후에 오늘 좀 더 강하게 상승했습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다시 말씀드리지만 지금은 시장주로 돈이 몰리고 있습니다. 성장주 중에서 실적이 지속적으로 성장하는, 실적이 지속적으로 좋아지는 기업들 있잖아요. 이런 종목들은 단타하지 마시고 중장기로 보유하셔야지 큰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것을 꼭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오늘 주식시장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